자, 기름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유류비가 부담되시는 분들께 희소식입니다. 자, 너무도 이 세련된 디자인을 바탕으로 물론 옵션까지도 어, 다양한 이런 모습들을 담아내고 있는 르노삼성의 고급 중형 세단 SM6 LPG LE 모델입니다. 자, 어제 비가 오는 관계로 주행 테스트는 하지 못했고요. 하부 점검 영상이 있습니다. 일단 위에 링크를 제가 걸어 드리겠습니다. 댓글과 함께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현재 차량의 하부 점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완벽한 컨디션을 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자, 하부는 이제 따로 어, 여러분들께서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되고, 자, 오늘은 이제 주행 테스트 위주로 하겠습니다. 음, 뭐 아직 주행거리도 그렇고 연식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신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신차에 준하는 어떤 이런 컨디션 등을 보여주기 때문에 뭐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자, 이 차는 두 가지 이 선택사양 옵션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자, S링크 투 백십삼만 원 상당입니다. 이 옵션 같은 경우는 자, 이 팔 점 칠 인치 모니터, 그리고 내비게이션, 보스 서라운드 시스템, 무려 열세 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일반 스피커가 아닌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뒷좌석, 음, sunshade, 물론 이제 자동식은 아니고 수동식이죠. sunshade까지 묶음 옵션으로 백십삼만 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한 개가 더 들어갔는데 열선 스티어링 휠 플러스 매직트렁크, 자, 열선 핸들과 열선 핸들 버튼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열선 핸들과 이제 매직 트렁크라고 어, 뒤에 이제 양손을 짐을 들고 트렁크에 가서 발만 아래로 뻗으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게 되는, 이게 바로 매직 트렁크인데, 자, 위 시스템까지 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어제도 어, 방송 가격 이제 하부 점검 영상에서 천사백육십만 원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막내, 막내도 이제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 좀 더 깊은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한번 기회를 줘볼까 합니다. 우리 막내에게. 자, 우리 막내와 제가 우리 가위바위보로 한번 하자. 막내야, 어, 가위바위보로 해서 내가 이기면 천사백육십만 원 방송 가격 그대로 가는 거고, 어, 우리 막내, 막내가 이기면 거기서 삼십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어, 우리 구독자님한테 따로 이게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한다면, 물론 내가 이기면 이제 음, 채널 홍보가 안 되겠지. 반대로 막내가 이기면 삼십만 원 가격 디씨를 해드리되, 여러분들께서 우리 막내 채널을 어, 자주자주 좀 어, 들어오셔서 어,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누가 이길지는 모릅니다. 일단 가위바위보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아니다, 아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자, 우리 막내가, 막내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오, 예, 막내가 이겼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 이제 일단 천사백육십만 원 방송 가격이 올라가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음, 삼십만 원 디씨된 가격. 자, 일단은 천사백삼십만 원으로 여러분들께 방송 가격으로 해드리고요. 자, 우리 다람쥐 중고차, 어, 유튜브 채널에 다람쥐 중고차를 치면, 어, 채널이 나옵니다. 제가 촬영하는 것과 다르게 좀 더 디테일하게 외관과 옵션 등을, 어, 디테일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께는, 어, 한 번씩 들어가셔서 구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머리에 조금 더 쏙쏙 들어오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참 삼성차에 대한 이 불만이, 보통 이제 우리 수입차 또는 이제 현대 기아차도 마찬가지고 이 핸들에 보통 이 버튼이 있잖아, 그지? 네. 크루즈 컨트롤이. 근데 삼성차는 보통 이 밑에 있어. 여기 기어 노브 위에 있는 차, 뭐 큐엠파이브나 이런 차들처럼 위에 있는 차들이 있는가 하면 이 차는 또 여기에 버튼이 있어. 자, 요거를, 어, 버튼을 눌러서 cruise control on off 버튼 여기 있어. 누르고 나서 이제 이걸로 세팅을 해야 돼. 이 스위치를 켜고 여기 있는 버튼을 한번, 어, 마이너스나 플러스 쪽으로 당기면, 어, 크루즈 컨트롤이 됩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 조금 물론 이제 한번 눌러 놓으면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으로 해지가 되니까 어찌 보면 뭐 큰 상관이 없을 수도 있겠다 싶긴 한데, 그래도 이 위치보다는 자, 이쪽 양쪽 어딘가에 있으면 조금 더 이, 어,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기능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여러분들, 어, 크루즈 컨트롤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스 오디오 시스템 무려 열세 개의 스피커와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 뭐 많은 정보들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조그 셔틀 버튼으로도 이용이 가능하니까 뭐 에코, 연비 절감 모드죠. 에코 모드로도 주행 가능하고 뭐 스포트, 컴포트 모드 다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디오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디오 테스트. 자, 일단 오디오도 잘 나오고요. 어, 이게 라디오 지금 주파수로 여러분들께 음질을 들려드려서 뭐 이렇게 좋은 음질을 이렇게 썩 기대하기는 힘든데, 어쨌든 일반적인 그런 오디오 시스템 대비, 어, 보스 오디오는 그래도, 어, 브랜드가 있는 타입인 만큼 제법 좋은 음질을 들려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자, 오늘 SM6, 자, 어제 하부 영상에 이어 오늘 이제 주행 테스트 영상까지 마쳤습니다. 너무도 완벽합니다. 차 자체는. 자, 사고 유무. 자, 끝으로 사고 유무의 경우는, 어, 단순 펜더와 도어 하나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어떤 골격 사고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어, 그 점은 염두를 해 두시고요. 주행거리도 이제 칠만 오천 킬로미터죠. 칠만 오천 킬로미터고, 음, 뭐 옵션 풍부하고 어떤 하부 점검에서 어, 부식 또한 전혀 없었고 누유 없었고 정말 제대로 된 이런 상품성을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SM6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